하이리가 지금 우리 할머니 집에 왔고 오다가 크리스마스 했거든요.
뭐야?
근데 오늘 한 거 뭐 있나 한번 볼 거예요. 여지껏 지나간 사진들을 보고 한 거의 30분을, 네, 하이리 열 없었는데요.
뭐야?
이제 잘 때 됐나 봐요.
뭐야? 뭐야?
몰라요?
에,
모른다는 것을 이제 배웠어요.
안 보여.
아는 거는 알고 모르는 건 모른대요.
싫어.
그래? 요거 할까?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할머니 집에 열이 많이 났는데 지금 이제 열 안 났어요. 어떤 거 볼까? 먹고 싶은 아이스케이크 아파요. 누나 보고 웃는 얘 지금 오늘 이렇게 컸어요. 어디 보자. 예, 할아버지가 오늘은 목욕시키네. 그지? 얘가 누나 보고 아까 웃더라요. 저 봐라. 발 띄워줘. 아, 하이리 오빠 발 같으네. 이거. 이렇게 봐야 돼. 아이고, 안 보고 있네. 이쪽 안 보네. 누나 지금 많이 아프대. 오늘 32일 아가야. 응, 웃었어.
아, 뭐야? 아빠.
하이리 지금 아프다고 그러고.
아니, 에이, 아빠.
하이리 막 아팠지. 근데 오늘 하이리가, 아니, 하담이가 하이리 누나를 아주 찬찬히 보더라고. 그러더니 하에리 누나를 보더니 막 웃더라, 제가. 두 번이나 사자 웃음을 쫙 웃더라고, 이렇게. 쫙 돌려가지고 웃고. 제발, 돌릴 줄 몰라. 누나 아프지 말라고. 누나 아팠어, 저거. 얼굴 빨개가지고 아프지? 어휴, 오늘 혼났지? 누나?
아, 눈 떴어.
잘했어. 그랬어. 이게 열나니까 이거 테이프도 붙였죠?
아이, 안